우리가 보통 파일을 받았을 때 만들어진 거에 따라 다른데요. 예를 들어서 이 만들어진 파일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제가 실제로 열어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것이 CMYK로 잡혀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될 경우는 CMY를 기본적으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예를 들어 이게 CMYK다 그러면 이렇게 CMYK 이렇게 정확하게 뒤에다가 CMYK라고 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 CMYK가 인터넷에 보내려면은 이것을 RGB로 바꿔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 RGB가 되었을 때는 당연히 또 이름을 이렇게 뒤에다가 RGB라고 써두는 게 좋죠. 왜 이걸 하냐면은 이것이 돼야만이 이 파일을 저장할 때, 자, 파일을 한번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을 저장할 때 png 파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로 하면 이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여기에 보면은 png 파일이 있는데 이 png 파일로 저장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저장을 눌러야 되는데 png 파일은 RGB에서만 넘어가지기 때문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